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을 안내해드리는 갤러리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도심 속 전원생활이 가능한 고급스러운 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분당에서 고개를 하나 넘으면 신현리가 나오듯 성남에서 터널로 산 하나를 통과하면 바로 나오는 동네가 회덕동입니다. 회덕동은 성남과 분당 그리고 판교로의 이동이 편리하고 하남과 강동구 쪽으로의 교통도 편리한 곳입니다. 차로 5분 거리에 광주시청이 있고 10분 거리에 광주 중심 시내까지 갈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입지 조건을 가진 곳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실 주택은 작년에 1차 분양 때 빠른 속도로 분양이 끝난 인기 모델입니다만 이번에는 조금 더 세련되고 조금 더 고급스럽게 새 단장을 하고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총 3층으로 된 철근 콘크리트 건물인 이번 주택의 제일 큰 특징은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점이겠죠. 그 다음은 넓은 멀티룸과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주방시설이 잘 갖춰진 3층 멀티룸은 필요에 따라서는 주방과 리빙룸으로 구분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바로 앞 루프탑 테라스 쪽으로의 전망이 뛰어나서 하루를 마감하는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전체 대지의 넓이는 100평입니다. 실내 면적은 62평에 이르고 680만원 상당의 최고급 후드를 비롯하여 1층에는 돌데크를 시공하였으며 기본적인 주방 가전은 세탁기와 건조기와 더불어 모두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영상 속의 주택의 분양가격은 11억대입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시내로 이동도 편리한 도심 밀착형 전원주택으로 최근 오포읍 쪽의 주택 분양 가격과 비교한다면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분양 내역이 더 궁금하신 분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제목을 클릭해 주시고 한글 도메인 갤러리하우스닷컴을 클릭해 주시면 국내 최대의 주택사진 및 영상 사이트를 통하여 보다 다양한 주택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실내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갤러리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